중요한 건 경제적 유인에 의해 동기부여된다. 오로지 사람은 돈 벌기 위해서 일할 거야 라는 거를 전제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돈 벌기 위해서 일할 거야? 그거 왜 반은 맞고 반은 틀리죠? 돈만 많이 주면은 뭐 무슨 일이든 다 해? 아니죠. 그런 거를 오랫동안 지속하려면요, 돈도 많아야 되지만요, 근로 환경, 동료들과의 어떤 조화. 내가 회사 갔는데 왕따야. 돈만 줘, 많이 줘. 왕따 굳이 참어? 10년 일해? 아, 힘들어요. 그 웬만한, 그러니까 일반 그렇게 가능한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그 전에 그만둬요. 그러니까 안 좋아요. 그러니까 경제적 유인에 의해 동기부여를 받는 존재라고만 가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행동을 유도하는 주요 동인으로 작용한다. 그래서 돈만 많이 주면 된다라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금전적 보상이 중요하다. 그래서 이 사람은 목표는 명확하게 해라. 하루에 삽질을 몇 번 하고 얼마나 해라 라는 거. 그 중요한 게, 그래서 어떻게 매뉴얼 만든다는 게 작업을 표준화시킨 거예요. 매뉴얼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업무 분업. 야, 너는 삽질만 하고 너는 수레 끌어서 보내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생산성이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개인 차원, 조직 전체 보는 게 아니라 사람 하나하나 본 거죠. 너는 동기부여로 인해서 야, 일 많이 하면 좋잖아. 내가 돈 많이 줄게. 고임금 같잖아. 회사 입장에서는 야, 똑같은 사람이 생산성이 높으면 원가가 줄잖아요. 노무비가. 생산성 향상으로 인해서 저노무비. 그렇죠? 그러니까 동기부여, 고임금, 저노무비. 이게 키워드예요. 그러니까 개인 차원에서는 내가 일한 만큼 돈을 가져가니까 임금을 많이 받아. 그렇죠? 기업 입장에서는요, 돈을 많이 주잖아. 이 사람이 한 사람이 두 사람, 세 사람 몫을 해. 그러니까 노무비 총액이 줄잖아요. 서로 윈윈 아니냐 이런 거예요.